전남 산지직송 22년도 쥐눈이콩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전남 산지직송 22년도 쥐눈이콩 판매합니다. 전남 고흥 22년도 쥐눈이콩 판매합니다. 잘 선별해서 좋은 상품으로 보내드립니다. 쥐눈이콩에는 안토시아닌이 일반 콩에 비해 4배 이상 많이 들어있어요. 또한 쥐눈이콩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으며 니아신, 단백질, 비타민 B, 식이섬유, 칼슘, 철분 등 다양한 영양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고단백, 고식이섬유 대표식품 쥐눈이콩으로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세요. 판매가격 1kg 9,500원 택배비 5,000원 별도, 8kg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전남 산지직송 22년도 쥐눈이콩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.com.